촉법소년 법안 자체가 그냥 16세, 차라리 19세까지 가야죠. 이 시작되는 단계인 13세부터 개정을 해야 초기 대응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원래는 저는 100% 이쪽 의견인데 살짝 흔들리네요.
찬성이었는데, 네.
<laughs>
그럼 그 극히 일부의 소년범에 대한 처벌을 하는 것은 중요하나 그것이 연령 하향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만은 아니다라는 게 관건인 거죠. 형사처벌의 연령 나이가 낮아졌다고 해서 이것이 곧 범죄율의 하락으로 이어진다라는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국민의 말씀을 국회의원들이 이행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거죠.
효과가 있었더라면 지금 우리가 이러한 논의를 할 필요가 없었겠죠. 소년범죄율이 줄어들고 우리는 소년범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 사회가 됐을 테니까.
국민의 감정도 어느 정도 고려한 법안이 발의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선 이제 뭐 법을 지키는 게 낫지라고 하는 거는 좀 이제 아니다, 아니다.
음,
그런 거는 절대 아니다.
음.
여야가 합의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게 계류 중이냐라고 말씀하셨지만 여야가 합의했으면 통과되는 게 국회 순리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된다는 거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배웁니다.
네, 정말 자유토론 또한 되게 열띤 토론이었어요. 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잘하실지는 잘 몰랐는데.
네, 맞습니다.
우선 저희가 아까 전에 노트북 인터넷이 안 돼서 확인을 못하다가 인터넷 확인을 했는데 지금 촉법소년 하향 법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을 때 가장 처음에 궁금하셨던, 시청자들이 궁금하셨던 거는 100만 원 주냐?
<laughs> 네네.
100만 원 준비해놨습니다. 현금을 못 줘도 이건 드릴게요. <laughs> 네, 저희 잠깐 이준님하고 채군님 저랑 계약서 쓰셨죠?
네, 썼습니다.
네. 출연을 하면 출연료 10만 원 주기로 했고, 노쇼 내면은 제가 거꾸로 20만 원씩 받기로 했고, 대신 노쇼만 안 내면 10만 원씩 드리고 이기시면 100만 원 드린다고 말씀드렸고, 도장까지 다 썼어요.
오,
계약서 다 썼어요.
오.
그리고 계약서 사본도 보내드렸어요. 맞죠?
네.
시청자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거는 100만 원 진짜 주냐?
네, 댓글 보니까 진짜 100만 원 주나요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laughs>
나중에 둘 중에 한 명 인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꼭 인증샷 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또 하나, 이거 <laughs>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건데, 이게 1대1 토론에서 오늘 바로 100만 원 확정하고
네.
오, 네.
입금은 월요일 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직원들이 퇴근해야 되기 때문에 월요일 날 또는 월요일 날이 쉬는 날이다.
오, 그쵸.
화요일 날까지 할 겁니다. 라고 말했는데도 계속 의심하지 마세요.
아, 그쵸. 웬만하면 돈이 걸려있으니까.
저희 영상공장닷컴 들어오시면 저 회사 운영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광운대 법대생과 고등학교 2학년이지만 정말 입법부에서도, 입법부 맞죠?
네.
입법부에서도 일했던 친구들이 토론을 하는 게 정말 열띠어서 정말 놀라워요.
네, 맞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저보다 동생이잖아요.
네. 동갑인 줄 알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저는 더 나이 많아 보입니다.
아쉽게도 아니어서. 진짜 몰아주시는 거 아니죠?
네. 네.
근데 되게 지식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저도 모르게 집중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네. 말이 되게 어렵죠.
네, 그래서 또, 어? 그죠? 많아가지고. <laughs>
간단하게 하기로 했는데 정말 너무들 잘하셔서 깜짝 놀라서 박수 드리고 싶어요.
네. 박수 한번 다들.
아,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다.
네.
예. 너무 이렇게 감정 상하지 마시고 편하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쵸, 그쵸. 근데 또 이게 아쉬운 게 투표가 또 안 바뀌는 게 조금 아쉬운 게 있어서.
네. 네. 그 유튜브 정책상 네, 한번 투표를 하시면 바꿀 수가 없습니다.
네. 음.
저희가 나중에는 또 따로 투표할 수 있는 곳을 또 한번 사이트를 한번 찾아보거나 할 건데, 그리고 저 오늘 처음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투표 몇 명 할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이 두 분이 저한테 물어보셨을 때 저 말한 게 10명 투표하면 많이 하는 겁니다.
네네.
그 얘기 했었죠.
어, 그쵸, 그쵸.
이준님 전화로도 했었고 만나서도 10명 투표하는 거면 많이 하는 겁니다.
네네네. 얘기해 주셨어요. 네.
그래서 친구분들만 투표하시면 이길 거예요 라고 했는데 지금 95분이 투표하셨고요.
와, 정말 많이
오.
저희 지금 방송 1시간 10분 지났습니다.
<laughs> 하셨네요.
자, 저희가 55분까지만 자유토론을 계속하겠습니다.
네네.
혹시 토론하시는데 불편하신 점 있으면 MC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음.
네.
예, 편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근데 라희님은 어느 쪽 편이 더 맞다고 생각하세요? 우리 공개 투표 한번 해보시죠.
아, 전,
김나희 MC는 찬성이냐 반대냐?
아, 근데 저는,
네.
지금까지 들었던 거 종합하면.
종합하면
근데 원래는 저는 100% 이쪽 의견인데, 근데 살짝 흔들리네요.
찬성이었는데, 예.
<laughs>
왜요?
정말 그 자료도 많고, 사실 낮춘다고 해서 범죄가 그냥 줄까라는 것도 솔직히 맞는 말이기도 하니까 흔들리는데, 좀 더 들어보고 나중에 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는 사실 처음엔 채군님 편이었는데 얘기 듣다 보니까 저는 이준님 얘기가 더 맞는 것 같아요.
아,
왜냐면 그 한 살이라도 좀 어리게 바뀌어 놓으면 인지 능력이 생기기 전에로 바꿔 놓으면 그래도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조금의 생각이 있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가 그냥 약간 조미료를 친 거고 두 분께서 <laughs> 자유토론 계속하시겠습니다.
음. 아, 네, 혹시 준비되셨을까요?
네.
아, 네.
자유토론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촉법소년의 국민 여론 자체가 개정을 하자는 입장인 것은 그대로죠. 그대로고, 그리고 강력범, 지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년원 신소형 비율이 9, 10호를 가져왔고, 국민들도 개정을 하시자는 이유가 강력범죄에 대한 이유 때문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범죄에 대한 초점을 두고 개정을 하자는 거고, 국회에서도 그 입장을 가지고 개정을 하자는 건데, 계속해서 아까 말씀하시는 내용이 단순 범죄나 그리고 형사처벌, 벌금형 같은 걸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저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대부분 지금 여기 계신 시청자분들도 찬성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죠. 많으신데 그분들이 다 생각하시는 건 강력범죄에 대해서 초점을 두시는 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라인 님도 처음에는 개정을 하자는 쪽으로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정을 하자는 것인데 지금 아까 말씀하시는 것이 개정해봤자 바뀌는 것이 뭐가 있겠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초등학교에서 중학교에 올라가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차이가 완전히 크다 생각해요. 이제 본격적으로 사회에 진입하는 단계입니다. 중학교부터. 물론 초등학교는 사회적인 기초의 자세나 그런 것을 배우는 것이고, 저는 중학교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자세를 본격적으로 도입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단계에 진입하기 전 초등학교 6학년 만 13세부터 갑자기 9호에서 10호의 신소형 인원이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3세, 진입하기 전에 13세로 개정을 해서 아이들이 중학교라는 큰 사회에 진입하기 전에 개정을 해서 최대한 기초 사전에 막자는 것이죠. 사전 대응을 하자는 것입니다. 근데 계속 다른 이야기를 대시면서 얘기를 흘러가고 있어요. 이 촉법소년 하향 법안을 찬성하고 반대하고 이 모든 기준이 사실상 모르시는 분들은 강력범죄를 기준으로 둘 수밖에 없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계속해서 단순범죄나 형사처벌이나 벌금형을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는 사실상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 개정을 하자는 이유 자체, 국민 여러분들의 의도, 그 모든 자체가 강력범죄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력범죄를 저지른 청소년들, 그것이 만 13세, 만 12세, 만 11세, 만 10세라도 처벌받아야겠죠. 하지만 가장 많은 데이터를 받고 있는, 갑자기 시작되는 단계인 13세부터 개정을 해야 초기 대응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13세로 개정해서 12세는 안 하리라는 법이 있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지금 11세와 12세도 똑같은 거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12세가 지금 데이터상 10세, 11세에서 한두 명밖에 올라가지 않아요. 13세부터 10명씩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런 데이터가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13세로 낮추면 12세가 안 하리라는 법이 있냐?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상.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거에 좀 오류가 있는 게, 그러면 제가 우선은 첫 번째로 짚고 넘어가야 될 점, 저는 강력범죄에 대한 것을 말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일반 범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강력범죄 강력하게 처벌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준님 말씀대로라면 저기 13세에 나와 있는 저 연령대에 강력범죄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그래야지 이준님 말씀하신 논리가 성립을 하죠.
아니죠.
근데
9, 10호면은 강력범죄죠. 9, 10호면은
9, 10호라고 해서 모든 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살인이라든지 그 다음에 폭행, 그 다음에 혹은 얘기하는 성범죄와 같은 강력범죄, 우리가 흔히 매스컴에 접하는 강력범죄는 아니라는 것과, 첫 번째, 계속 사법연감에 대한 자료를 막 갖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그럼 사법연감에 대한 자료를 좀 더 인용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니요, 잠시만요. 오류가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법연감에 대한 자료만을 가지고 얘기한 것은 아닙니다.
아니, 사법연감에 대한 자료를 제가 가지고 얘기한다는 거고요.
네네네. 아니, 그 얘기를 가지고 하신다고 말씀을 하셔서 다시 오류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13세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2009년 13세 인구 10만 명당 587명이었던 13세 촉법소년 수가 2014년 13세 인구가 10만 명당 391명 줄었죠. 그 다음에 그 다음 연도에 2019년도에는 640명으로 높아지긴 했는데 2020년에는 다시 493명 감소했어요. 방금 말씀하셨던 그 13세라는 나이 연령대에 대해서 증가와 그 다음에 하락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준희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13세가 지금 다른 뭐 12세, 11세에 비해서 월등히 높으니까 그 자료가, 그러니까 당연히 14세부터도 14세를 13세로 낮춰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이걸 전체적인 통계로 놓고 본다면 13세가 월등히 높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형사처벌에서 강력범죄라고 일컬어지는 그 형사처벌의 강력범죄를 처벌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법감정도 그거에 대해서 지금 대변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그러나 우리가 얘기하는 그 강력범죄에 대한 퍼센트지는 소년범들의 범죄율 중에 극히 일부라는 거죠. 그럼 그 극히 일부의 소년범에 대한 처벌을 하는 것은 중요하나 그것이 연령 하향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만은 아니다라는 게 관건인 겁니다.
네, 그럼 제가 여쭤볼게요. 그러면은 촉법소년 개정 몇 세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촉법
지금 말씀하시는 대로라면 14세, 15세, 16세도 촉법소년에 해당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똑같은 거죠. 개정을 할 필요가 없다고 하시는데요. 아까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 대로라면 유지 자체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유지는 하는 거죠. 유지를 하는 것과 하향을 하는 거는 다른 논점이죠.
아니죠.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지금 말씀하시는 게 강력범죄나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벌금형 이런 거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근데 이런 걸 말씀하시면 지금 촉법소년에 해당하는 학생도 벌금형을 받을 거고 보호처분을 받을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9호나 10호 처분 받을 겁니다. 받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대로라면 지금 14세 이상부터는 말할 것 자체가 없는 거죠.
왜죠?
지금 아니 제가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기존으로 유지하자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연령 유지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대로라면 저는 차라리 16세로 개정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시는 대로라면 16세부터 개정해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타당하지 않다는 거죠. 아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벌금형 받으면 어머니가 갚고 어머니나 아버지가 갚고 그것을 학생들이 재범을 하지 않으리란 법이 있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치면 법이 있을 이유가 없죠. 어떻게든 사회적으로 결정을 해서 내린 판단에 의해서 이행하고 반성해야 되는 것이 본래의 취지입니다. 그것을 반성하지 않으면 그것은 개개인의 몫인 거죠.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잠깐만요.
그래서 지금 말씀을
말씀 끊지 말고요.
아, 네.
네.
드리자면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지금 아까부터 계속 말씀하시는 스탠스가 법은 이렇게 얘기를 했다. 아, 법이 이렇게 판결을 내렸는데 안 하면 어떡하냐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그것은 어른이나 학생이나 똑같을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요. 촉법소년 법 자체가 교화의 취지를 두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제가 아까도 9, 10호 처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저것도 어느 정도의 강력 범죄 수준이기 때문에 저 보호 처분에서도 높은 취지, 높은 호를 받는 겁니다. 아니겠습니까? 법원이, 소년 법원이 아무것도 아닌 거에 9, 10호를 내릴 정도로 사법부가 그 정도로 바보입니까? 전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저 정도 비율이 13세가 저 정도 비율을 가진다면 13 소년 보호 처분에서도 높은 수준에 해당하는 범죄를 했다는 증거죠. 그렇다면 13세로 개정을 해서 지금 13세들에게 경각심을 주고 사회, 중학교라는 큰 사회로 진입하기 전에 저는 미리 경각심을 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스탠스대로라면 16세, 17세로 바꿔버리면 그만입니다. 왜? 소년과 어른이 차이가 없기 때문이죠. 넌 판사가 이런 판결을 내렸는데 또 재범하지 않으리란 법이 있냐? 라고 말씀하신다면 차라리 촉법소년 법안 자체가 그냥 16세, 차라리 19세까지 가야죠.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 말씀하셨나요?
네, 말씀해 주세요.
자, 우리가 계속 논점을 흐리고 있는데 그 형사처벌과 보호처분은 다른 거죠. 계속 이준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 그러면은 형사처벌을 받을 때 벌금형 받으면은 뭐 어른들도 교화 안 되는 거 마찬가지냐 이런 얘기 하시는데 계속해서 들어주세요. 계속 저는 계속 들어줬으니까 저도 오류 많은데 계속 듣고 있었으니까 들어주세요.
아니, 오류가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말을. 형사처벌과 보호처분에 있어서 형사처벌과 보호처분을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만 14세 이상부터 만 19세 미만인 겁니다. 촉법소년은 보호처분만 가능한 나이인 거예요. 근데 이 형사처벌을 가능하게 한다라는 것 자체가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형사처벌을 13세한테 적용한다고 해가지고 범죄율이 하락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덴마크, 영국, 그 다음에 일본 다양한 입법례를 보더라도 형사처벌의 연령 나이가 낮아졌다고 해서 이것이 곧 범죄율의 하락으로 이어진다라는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지금 저기 소년원생에 대한 수용에 대한 이제 그래프를 보여주셨는데 저기서 9호 10호 처분 받은 청소년의 수가 13세가 12세에 비해서 월등히 많으니까 13세까지 낮춰야 된다. 그러면 그 이후에 13세까지 낮추면 12세는 안 높아질까요?
12세는 그러면 계속 저 상태로 유지될 수 있다라고 보세요? 그럴 걸 묻고 싶은 거예요. 제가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건 아까 제가 답을 드렸잖아요.
자, 그래서 2009년에 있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13세의 경우도 이 소년범 전체로 본다면 월등히 높아지거나 월등히 낮아지지 않고 계속 평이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난 2007년부터 이 소년법에 대한 개정의 논의가 시작됐던 그 시점부터 연령 하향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단 한 번도 소년범죄를 하락으로 이준 경우가 없다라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2007년에 이미 처음으로 법무부에서 하향, 우리 12세에서 10세로 낮추는 그 하향 법률안 개정을 냈을 때 지금 2022년에 법무부에서 냈던 근거와 동일합니다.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 2007년에 이미 소년법을 개정할 당시에 법무부에서 제공했던 그 내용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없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만약에 그때 하향을 해가지고 효과가 있었더라면 지금 우리가 이러한 논의를 할 필요가 없었겠죠. 소년범죄를 줄어들고 우리는 소년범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 사회가 됐을 테니까. 근본적인 문제는 그 아이들이 왜 범죄를 일으키냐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몸이 아프잖아요. 우리가 몸이 아프면 열이 납니다. 열이 나면은 해열제를 먹죠. 그럼 이거 우리가 대증요법이라 그래요. 일시적으로 몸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인 거예요.
잠깐, 여기 토론과 상관없는 내용이니까.
아,
네, 아니요. 토론하고 상관없는 얘기죠. 아니, 그러니까 계속 다른 내용으로 가기 때문에 항의를 드린 겁니다.
상관 있는 내용이에요. 아니 토론과 관련 있는 내용이 들어주세요.
네.
대증요법이라 그래서 우리가 해열제를 먹으면 열이 낮아지죠.
네네.
그런데 열이 나는 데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가 근치라고 합니다. 근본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 촉법소년 연령 하향은 근본적인 치료 방법이 아니에요. 그거는 이미 다른 나라 입법 사례를 보고 다른 나라의 상황과 그다음에 우리나라 2007년 이후의 상황을 쭉 보더라도 충분히 그건 이미 증명된 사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촉법소년 연령 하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결론은 소년범들에 대한 환경에 대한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의 소년분류심사원이 몇 개인지 아시나요?
얘기해 주십시오.
하나 있습니다. 하나.
네.
서울에 딱 하나 있고요.
네.
지금 소년범들에 대한 처우에 대한 환경과 개설 시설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소년범들 중에 통계자료에 따르면 60% 정도가 정신질환을 갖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가정 환경, 그 다음에 주변 환경에 의해서 청소년들이 많은 고통을 받고 있고 그로 인해서 범죄에 접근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건데, 그러면 오히려 촉법소년 연령 하향이 아니라 이 보호처분을 좀 더 세분화하고 그 다음에 이 보호처분의 치료 명령을 추가하고 그렇게 해서 치료 중심으로 이 소년범들에 대한 재범을 억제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죠. 단순히 연령을 하향하는 것은 이미 우리가 많은 논의를 했었어요.
발언권 요청합니다.
제가 많이 좀 얘기를 하더라도 참아주세요.
아, 아니요.
왜냐하면 저도 많은 얘기를 듣고 있으니까 우리가 건전한 토론이 되려면 들어야 되겠죠.
잠시만
그러니까
네네.
사회자님한테 말씀을 드리자면요.
네네. 네.
지금 주장하시는 내용이 대부분 아까 계속 말씀하셨던 내용이에요.
네.
근데 말씀하시는데 지금 보통 한 5, 6분 가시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말하는 비중에 있어서 저는 충분히 사회자님한테 발언권을 요청할 수 있는 겁니다. 계속 똑같은 내용을 말씀하셔서 그래요.
네, 똑같은 얘기 그만하시고요.
네, 네.
이준님 얘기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저는 그렇다면 여쭤보고 싶습니다. 촉법소년이 지금 개정한 나라가 대부분이 바꿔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다시 돌아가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대부분의 나라고 한 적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촉법소년을 개정했었던 나라가 대부분이 몇몇 나라에서는 지금 다시 되돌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덴마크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네, 덴마크 하나밖에 없죠.
덴마크 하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아니요, 지금 여쭤보는 거예요.
아, 네네.
네, 덴마크 하나밖에 없죠. 자료를 갖고 오셨으니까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자료.
덴마크만 상향을 한 거죠. 그렇다면 왜 다른 나라는 상향하지 않을까요?
다른 나라는 상향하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면 안 되는 게 다른 나라는 이미 만 14세예요.
아니죠. 제가 아까 가지고 왔었던 자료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서도 아까 저랑 같은 자료를 내셨어요. 잉글랜드, 영국이 10세 미만이었고요. 캐나다가 12세 미만, 프랑스가 13세 미만이었어요. 근데 왜 이 나라들은 아직 상향을 하지 않았느냐? 그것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다면은 국민들은 왜 계속해서 촉법소년 개정하자고 할까? 그리고 왜 국회에서는 그런 내용을 발의하지 않는 걸까? 그렇게 여쭤보고 싶어요. 우리가 국민 여론이 높아서 금투세를 폐지하지 않았습니까? 금투세를 폐지했습니다. 금투세를 폐지했는데 그와 같이 국민의 말씀을 국회의원들이 이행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거죠. 인권위나 권익위원회는 당연히 법리적인 해석을 할 겁니다. 하지만 꼭 법리적인 해석에 초점을 둔다면은 사회가 돌아가지 않죠. 우리가 왜 사회에서 유도리라는 말을 씁니까? 맞지?
근데 왜 그렇게 많은 법안이, 이것만 말씀드리면 안 될까요?
아니요. 잠시만 말씀드리고 있고요.
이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잠깐, 잠깐, 끝까지 얘기하고 갈게요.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32개가 왜 아직까지 계류 중이냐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요. 국회가 지금 하지 않는 일이 너무나도 많아요. 국회에 지금 몇 개의 법안이 계류 중입니까? 지금 일 안 하잖아요. 일을 안 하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필요한 법안이 지금 대통령께서도 몇 개를 거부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그냥 국회가 일 안 하는 거고요. 그렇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결국에는 촉법, 아까도 제가 지금 말 끊겨서 다시 말씀드리는 왜 우리가 유도리라는 말을 씁니까? 법리적으로만 간다면 우리가 형식적 법치주의로 간다면은 아까 예를 드셨던 히틀러처럼 우리가 나치처럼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법으로 개정을 했으니, 제정을 했으니 법적으로 문제 없다. 그렇게 해버리면은 사실상 나라 돌아가지 않죠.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국민의 감정도 어느 정도 고려한 법안이 발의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2007년도에 개정됐는데 지금까지 평이한 수준으로 이어지고 있다. 강력범죄 수준에 대해서는 조사해 주셨습니까?
강력범죄로
강력범죄 수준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상향한다는 의견이 국회의원분들과 그리고 사법연구원, 법무부에서도 계속 말씀을 하고 계세요. 왜 지금 대부분 이 촉법소년을 반대하고 있는 단체는 인권단체입니다. 인권단체와 굉장히 가까운 정당이 민주당이라고 진보정당에 가까울 수 있죠. 근데 왜 진보정당의 대통령 후보가 촉법소년을 만 13세 미만으로 개정하자는 입장을 내셨을까요?
다 말씀하셨나요?
저는 아니요.
잠깐만.
너무, 너무
마무리 30초만 하겠습니다.
예, 예.
저는 법을 개정하기 위해서, 법을 제정하기 위해서는 국민적인 여론도 고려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계속 법치적으로만 얘기를 하시는데요. 법치적으로만 돌아간다면 우리가 나치랑 다를 게 없습니다. 국민적인 그 감정과 국민적인 여론에 있어서 함께 움직여야 되는 것이죠. 국민의 많은 분들이 말씀하고 계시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9명의 가해자보다 1명의 피해자가 중요한 겁니다. 잘못을 했으면 죄를 받아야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촉법소년이 그것을 지금 많이 피해가고 있는 것은 사실이죠. 이 법을 개정하자는 취지 자체가 피해자들이 우선시돼야 되기 때문입니다. 가해자들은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된다는 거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배웁니다.
됐나요?
잠깐만, 잠시만요. 우선 이제 뭐 법을 지키는 게 낫지라고 하는 거는 좀 이제 아니다, 아니다.
음,
그런 거는 절대 아니다.
음,
토론을 하려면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게 중요해서 말을 끊지 말자는 제가 그 룰을 만들었는데 질문을 하시고 대답하실 때마다 못하게 하면 안 돼요.
그쵸, 그쵸. 맞아요.
우린 <laughs> 질문을 하고 대답할 때마다 못하게 하니까 그런 거보다 토론을 조금 신사적으로 우리 멋있게 한번 해봅시다.
네, 네.
네.
제가 말하는 비중이 좀 적어서 억울한 면이 좀 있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억울함이 먹혔어요.
아,
시청자분들이 투표를 엄청나게 해주고 계세요. 근데 그래도 우리는
지금 제가 왜 안경까지 벗었겠습니까?
<laughs> 토론대회입니다.
네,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지금.
토론대회입니다. 자, 그러니까 조금 우리 젠틀하게
네.
네.
질문해놓고 대답하려고 할 때 말하는 거 약간 국회에서 많이 보던 거라 그런 거보다는 좀 젠틀하게 좀 가실게요.
죄송합니다.
네, 저,
저 이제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laughs> 자, 이제 최고님, 예, 다시 자유토론 시작하겠습니다.
네.
계속 했던 말 되풀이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준님의 말씀도 계속 했던 말 되풀이라고 생각을 해요. 법감정에 의해서 법안을 만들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법감정을 받들어서 개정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국민의 법감정만으로 이 법을 만드는 것은 아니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21대 국회에서도 촉법소년 연령 하향과 관련된 법안이 수없이 많이 발의됐는데 단 한 건도 개정되지 않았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그저 단순하게 국민의 법감정에 등을 업어서 국회의원분들이 발의한다라는 거죠. 이게 근본적인 해결책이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국민에 대해서 국민들이 이거에 대해서 호응도가 높고 관심이 높고 빠르게 이 법안이 추진됐다라고 생각을 했었으면 국회에서 통과되는 게 맞죠. 방금 여야가 합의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게 계류 중이냐라고 말씀하셨지만 여야가 합의했으면 통과되는 게 국회의 순리입니다. 근데 여야가 합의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통과되지 않고 있다라는 건 그와 관련된 어떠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고 뭐 계속 법적으로 따져보네, 너무 이걸 법적인 관점에서 보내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연령 하향 그냥 그 자체만 보는 게 오히려 법적인 관점에서 본다라고 생각을 해요. 형식적 법치주의 말씀하셨는데 말씀 잘하신 것 같아요. 형식적 법치주의가 잘못됐기 때문에 우리 실질적 법치주의를 사용하고 있죠. 실질적 법치주의 국가에서 중요한 것은 법의 형식의 절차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법의 내용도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소년법의 내용이 뭐냐? 소년법의 내용은 소년의 교화가 목적이에요. 그럼 소년의 교화를 좀 더 강화시키고 그 다음에 그 소년들이 왜 그런 환경에 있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해결책을 해주는 게 실질적 법치주의 국가에서는 되게 중요한 것이죠. 형법에서 제일 중요한 배형법정주의의 원칙 중에 적정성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적정성의 원칙이라는 건 범죄 형벌을 규정하는 법률의 내용은 기본적 인권, 즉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실질적으로 보장할 수 있는 내용으로 작성돼야 된다는 원칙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법의 균형성이라는 게 있죠. 우리가 사람을 죽인 자는 형법 250조 1항에 따라서 사람을 살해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징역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고의로 사람을 죽였어요. 살인죄가 성립해서 징역 15년을 받아칩시다. 그런데 내가 술을 먹고 음주운전으로 과실로 인해서 사람을 죽였어요. 음주운전도 촉법소년과 마찬가지로 국민적인 공분이 뜨겁죠. 그래서 국민적인 공분에 힘입어서 15년을 때렸다고 칩시다. 법적인 균형성에 본다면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것도 15년, 음주운전으로 내가 실수로 사람을 죽인 것도 15년. 그럼 이게 법의 균형성에 있어서 맞냐라는 거죠. 일률적으로 다 같이 형벌을 높이는 작업이 필요한데 그것은 오히려 국가의 형벌권을 높여주는 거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국가의 아웃풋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우리가 독재국가라고 흔히 얘기하는 국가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형벌권이라는 것은 최소한으로 소극적으로 사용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